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삼성중공업하고 Black & Veatch 요 두 회사가 북미 지역의 FLNG 프로젝트 추진할 때 언제나 함께하는 아주 깐부 친구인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미국 그 Gulf of Mexico에 있는 델핀의 FLNG 프로젝트, 캐나다의 세다 FLNG 프로젝트, 둘 전부 다 삼중하고 Black & Veatch 둘이 궁합 잘 맞아서 FEED 성공적으로 완수를 하고 지금 그 수주 공시 눈 빠지게 기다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그 정리할 내용도 그 기사 제가 캡처 뒀는데 위 그 삼중하고 Black & Veatch 요 깐부 친구들이 캐나다의 Ksi Lisims 그 여기서 KSI 그 LISIMS 이렇게 되는데 spell이 아마 K는 발음할 때 묵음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Ksi Lisims 이렇게 발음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이 한국 사람이 처음 보는 캐나다 영어 발음 하려니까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정확한 거 알려주시면은 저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형 FLNG 프로젝트의 그 첫 관문이 바로 FEED 계약인데 이걸 수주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이런 거는 그 수주 공시 대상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금액이 너무 적기 때문이죠. 하여튼 돈 들어온다는 뜻이고요. 예. 사업자는 저 3개사인데 예. 제가 그 관련 사이트를 찾아가서 쭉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요거 운영자는 아마 웨스턴 LNG인 것 같고요. 저 위치가 니스가 네이션이라는 곳이 소유하고 있고요. 그 라키 LNG는 그 가스 이렇게 생산해서 배송해 주는 것 같습니다. 웨스턴 LNG로. 그래서 28년 상업 운영 개시한다. 이게 목표이고 설비 용량은 연산 1200만 톤 그 규모이니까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LNG 수출한다 이겁니다. 수출한다. 예. 그래서 캐나다 같으면은 내륙에서 가스가 생산되기 때문에 국내에 쓸 거는 전부 다 파이프로 연결하면 됩니다. 미국도 대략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LNG 만든다, FLNG 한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수출입니다. 그런데 그 저곳에서 유럽으로 배달을 갈 수는 없고요. 그렇다면 아시아입니다. 아시아 시장에 공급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그러면 아시아 시장의 주요 공급자가 뭐 호주, 카타르, 말레이시아, 모잠비크, 탄자니아 후보죠. 탄자니아도 후보. 그래서 또 그다음에 러시아 이렇게 서로 그 공급자들끼리 경쟁하는 구도가 아닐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치를 제가 구글 지도에서 한번 찾아봤는데 보시면은 그 피어스 섬이라고 있습니다. 피어스 섬. 그러니까 캐나다, 그러니까 브리티시 컬럼비아, BC라고 하잖아요. 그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북쪽, 서쪽, 그 북서부 해안에 피어스 아일랜드라고 거기 보입니다. 예. 그래서 저 섬의 소유자가 니스가 네이션이라는 그 회사인 것 같은데 이 회사가 저 섬을 사업 장소로 제공하면서 공동 사업자가 그 파트너로 이렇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소유하고 있는 섬 통째로 제공을 해주고 있다. 뭐 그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로키 LNG가 그 자기들이 그 생산한 가스를 파이프 통해서 저 그 피어스 아일랜드로 공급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 웨스턴 LNG가 이 가스를 그 Ksi Lisims FLNG facility를 통해서 LNG로 가공해서 판매하는 그 비즈니스 모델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FLNG 설비는 그 삼성중공업하고 저기 그 Black & Veatch가 일단 FEED 수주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 이제 요 끝나고 나면은 결국 본공사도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세다 FLNG나 델핀 FLNG 요 프로젝트하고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이 같은 걸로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생산되는 LNG 품질은 어떤가? 그래서 그 보도하고 그 사이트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봤더니 지금 LNG도 똑같은 LNG가 아닙니다. LNG도 품질 차이가 많습니다. 품질을 결정하는 기준은 LNG 만들 때 탄소 배출이 얼마나 많으냐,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이 얼마나 많으냐, 탄소 발자국 길이로 판단한다는 겁니다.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얘네들이 주장하기를 기존의 LNG 설비보다 온실가스 배출 90% 감축시켰다. 이런 혁신 기술을 제공했다. 이런 겁니다. 와, 그리고 2030년까지 탄소 제로, net zero 달성한다 이겁니다. 이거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이 주장 자체만 딱 보면은 LNG 업계 game changer 기술을 갖고 있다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를 삼성중공업하고 Black & Veatch 저 그 깐부 팀이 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 프로젝트 FEED 수주한 것도 이거는 그 대단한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저 지금 주장하는 혁신 기술의 내용은 지금 소개가 안 돼 있어서 저도 그 기회가 되는 대로 한번 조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예. 이제 저곳에서 만들어지는 LNG를 태평양 건너서 이제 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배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LNGC 새로 대략 최대 한 20척가량 파생 수주공시 날 수도 있겠다. 언제인가 적어도 28년부터 이제 본격 장사를 만약 하겠다면은 내년 하반기 이후 LNGC도 그 발주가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기대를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하여튼 주가는 이런 기대를 먹고 무럭무럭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결국 24년 하반기 이후 또 25년경에 삼성중공업의 주요 수주공시 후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Ksi Lisims 저 프로젝트를 앞으로 한번 전망을 해본다면은 저 프로젝트 속도를 결정하는 거는 뭐겠습니까? 예, 가스 생산하는 것도 아니고요. 예, FLNG 건조 속도도 아닐 겁니다. 가스는 땅 속에 일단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무진장 묻혀 있다고 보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이거 캐오면 되는 것이고요. FLNG도 돈만 주면은 신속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런 거. 오직 하나. 예? 가장 결정적으로 결정하는 건 누굽니까? 누가 저 LNG를 사서 사용하느냐 이겁니다. 주인이 누구냐 이겁니다. 예? 웨스턴 LNG가 주인이 아니죠. 예, 주인은 돈 내고 LNG를 사용하겠다는 고객이 주인입니다. 예? 그래서 주인이 결정돼야 합니다. 가스 팔려는 곳은 뭐 카타르, 호주, 캐나다, 러시아 뭐 수두룩 하잖아요. 아프리카의 모잠비크나 탄자니아 이런 곳에서도 아시아에 가스 팔아서 달러 벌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잖아요. 아프리카 동부 지역에서는 수에즈 운하 해서 유럽으로 가려면 그 통행세를 내야 하잖아. 그 복잡하고 말이죠. 예. 그래서 유럽으로 배달 가는 것보다는 아시아로 배달 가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아시아 시장은 최고의 공급사들 간의 고객 쟁탈전이 앞으로 더욱 치열해지지 않겠나. 그래서 운영자인 웨스턴 LNG가 얼마나 신속하게 우량 고객을 장기적으로 확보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그 러시아 에너지 산업이 지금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 이걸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유크레인 침략 전쟁 이후로 러시아는 세상에서 가장 우량 고객 중에 하나인 유럽 시장을 서서히 잃어버렸습니다. 그렇잖아요. 러시아가 스스로 자기 밥상을 팍 엎어버린 그런 꼴 아닙니까? 얼마나 저 어리석은 짓입니까? 에? 이 사업한다는 관점에서 볼 때 정말로 한심한 푸틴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한 수백 번 말한 것 같습니다. 푸틴 has no idea what's coming to Russia 이런 겁니다. 그래서 노바텍의 그 야심찬 그 야말 LNG 프로젝트는 노바텍 입장에서는 이걸 도대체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꾸역꾸역 지금 프로젝트를 끌고 가고는 있다 이겁니다. 예? 그동안 유럽이 러시아산 LNG는 본격적으로 제재를 안 했죠. 이유가 뭐겠습니까? 유럽도 LNG가 당장 필요하니까 그랬겠죠. LNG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가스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작년 겨울에. 그러니까 가령 뭐 석유화학 제품이나 오일은 제재를 했지만 LNG는 제재를 본격적으로 안 했죠. 그런데 이제는 유럽도 이제 러시아 없어도 LNG 걱정 없다 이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제부터는 러시아산 LNG도 추가 제재하려고 지금 검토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러시아 에너지는 계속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다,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 빈자리를 누가 채우고 있습니까? 카타르, 미국, 캐나다, 호주, 노르웨이, 말레이시아, 모잠비크, 뭐 많다 이겁니다. 가스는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러시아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고 전망하는 거 제가 유크레인 침략 직후부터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던 내용이고요. 이렇게 전망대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바텍의 최근 움직임을 그 기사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보시면 말이죠. 얼마 전에 그 한화오션이 인도해 줬습니다. 이것도 별도 영상으로도 다루고 그랬습니다. 부유식 LNG 저장 장치, 일종의 Floating Storage Unit인데 그 사진 같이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진짜 사진입니다. 저거. 예, 뭐 배 이름도 다 있고 한데 다 생략하겠습니다. 뭐 지금은 쟁점이 아니니까. 예, 러시아 에너지 시장은 아웃되고 있기 때문에 저거 성공할 할지 실패할지 두고 볼 일이고 아직은 쟁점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름과 선박 이름도 다 필요도 없고요. <laughs> 하여튼 그 개념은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유럽 쪽하고 아시아의 유럽 시장을 노리고 그 무르만스크 쪽 해상에다가, 그 다음에 아시아 시장을 노리고 사할린 쪽 해상에다가 부유식 LNG 창고를 준비한다는 겁니다. 창고, 일종의 창고입니다. 그래서 야말반도에서 생산한 LNG를 <clears throat> 여기 무르만스크 앞 그 해상까지 가려면은 쇄빙 선박이 필요하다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쇄빙 LNGC로 중간 창고까지 갖고 가서 일단 저장을 해두고, 그 다음에 아시아 시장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는 북극 항로 지나서 그래서 사할린 쪽에 있는 그 창고에다가 일단 저장을 해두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북극 항로를 러시아 쪽에서 러시아 그 해안 따라서 지금 연중 무휴로 운항하는 테스트가 성공했다, 이런 내용도 이전에 그 영상으로 다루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그 관련 소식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쟁점이 아닌 것 같아서 별도 영상으로 다루지는 않는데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창고 용량은 17.4만 큐빅미터, 표준 그 현재 그 가장 표준적인 그 가장 큰 LNGC 아닙니까? 그거 두 대 정도 분량. 요거를 그러니까 사할린 쪽에는 이번 그 가을에 저기 설치가 되고요. 여기 무르만스크 앞바다에는 지금 설치가 됐다 이런 겁니다. 저 사진 보시는 건 무르만스크 앞바다에 있는 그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창구에서 유럽과 아시아로는 쇄빙선이 아닌 일반 LNGC로 배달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배달 시간, 배달 비용 전부 팍팍 절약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옛날에 러시아 에너지 시장이 그러니까 국제시장에 원활하게 접속되어 있을 때 그때나 저게 필요한 사업 모델이고요. 그 당시에 추진했던 것이죠. 근데 저걸 지금 드랍 시킬 수 없으니까 꾸역꾸역 끌고 가고 있는데 저게 잘 될지는 두고 볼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그 다른 기사 한번 보시면은 러시아는 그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LNGC 앞으로 추가로 필요한 선박 숫자가 무려 97척이라고 하는데 현재 한 30척 정도로 장사를 하고 있고 33척을 지금 만드는 중이라고 하는데 저 33척이 제대로 만들어질지 의문이라는 겁니다. 예, 연구하니 가령 LNGC 그럴 때 프랑스 GTT의 그 화물창, 그 다음에 독일의 엔진, 그 다음에 쇄빙선의 경우에는 그 쇄빙 추진 시스템 세 가지가 핵심적으로 필요한데 이거 다른 데 대체 불가한데 다 지금 제재입니다. 안 팝니다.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33척이 제대로 만들어질지 의문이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 30척, 33척 저거 말고도 자기들이 볼 때 추가로 한 97척이 더 필요하다 뭐 그런 것인데 이 말은 저 기사에 그 사진 보이시죠? 그 사람 두 사람, 한 사람 왼쪽에 뚱뚱한 사람, 그 오른쪽에 좀 갈비, 상대적 갈비, 두 사람이 나와서 그 어떤 컨퍼런스를 한 모양인데, 저 러시아 쪽 기업입니다. 예. 거기서 나온 주장입니다. 문제는 러시아 가스 누가 사주냐 이겁니다. <laughs> 사줄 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있잖아요. 예. 지구 전체로 필요한 LNGC 숫자는 일정할 겁니다. 예. 이거는 전체 LNG 수요가 결정하는 것이지 뭐 러시아가 결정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예? 저 러시아가 추가로 필요하다는 저 97척을 러시아 그 가스를 안 산다면 그러면은 그거를 그 미국, 캐나다, 카타르, 호주, 모잠비크, 말레이시아 이런 데에서 대신 접에 만들면 되잖아요. 삼성중공업한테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한국 조선업한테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뭐 러시아가 망가지든 흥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미 시장은 그러니까 러시아 에너지 시장을 아웃시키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러시아는 희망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일단 확실하게 한 부사진 다음에 다 부사지고 나서, 예? 그때 가서 결국 자유 러시아로 다시 만들어질 때 그때 가서 그게 언제일지는 모르죠. 언제일지는 모릅니다. 예. 그때 가서 러시아 앞날을 다시 생각해보자. 일단 시장에 접속이 돼야지 러시아는 희망이 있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진짜 맞다면, 예, 지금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맞다면 현재 상황은 상승 초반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매수량 늘리는 전략. 그래서 더 많이 사서 기다리는 게 유일한 최고의 전략 아닐까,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덩신은 팔고 천재는 산다. 이 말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그 시장 상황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한번 추적하고 그동안 또 달라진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